국회 민주당 법사위원들입니다. 서울중앙지법 제이십오 부 형사부 지귀연 재판장이 십육 일 내란 중요 임무 종사자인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을 기어코 석방했습니다. 검찰은 내란 엄단 단죄 의지는 전혀 찾아볼 수 없는 가운데 구속 만료를 앞두고 재판부와 약속이나 한 듯이 직권 보석을 요청했습니다. 김 전 장관은 오는 이십육 일 구속기간 만료였습니다. 열흘이나 시간이 있는 기간입니다. 검찰 특수본은 십이삼 내란의 심각성을 조금이라도 인지했다면 응당 추가 기소했어야 마땅합니다. 법원 또한 추가 구속영장을 발부할 수 있는 것입니다. 노상원 전 육군 정보사령관과 연결된 김 전 장관의 혐의는 충분히 수사되지 못했습니다. 보석은 막아야 한다는 여론이 일고 있고 구속 만료가 상당히 남은 시점에서 전격적 석방이 이루어진 것은 법원과 검찰의 짬짬이가 아니면 설명이 도저히 불가능합니다.